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한국에선 흔했던 고유의 문화, 전통 등이 해외에 수출되면서 그 빛을 더욱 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개인 면역과 건강이 중요시되자 인기가 급상승 중인 건강한 한식, K마스크 제품을 중심으로 건강보조식품, 뷰티 부문에서도 한국산 제품의 인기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죠. 더욱 나아가 이젠 한국의 팬덤 문화, 방송 포맷 등 다양한 분야의 한국식 문화까지 제발 수출해달라는 나라들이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날로그만을 고집하는 일본, 남의 것을 베끼기에 급급한 중국 등 아시아 국가들에 비해 한국은 고유의 것은 지키면서 시대의 흐름에 따라 그 형태를 세련되게 지켜온 덕분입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 더욱 빛을 발하는 한국산 문화의 인기는 스포츠 업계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최근 이탈리아 축구팀에서 미친 실력을 발휘하고 있는 한 선수의 실력이 알고 보니 한국과 관련 있다는 사실이 공개되자 유럽 등지에선 또 한 번 한국 열풍이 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한국 나이 마흔일 세, 어느덧 선수들 사이에서도 노장이라고 불리고 있는 이 선수는 에이씨 밀란의 스웨덴 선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입니다. 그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탈리아 세리에 에이 삼 라운드 라치오를 상대로 한 경기에서 후반 십오 분에 교체 투입되었는데요. 당시 그는 무릎 부상으로부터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었지만 팬들의 박수갈채에 응답하듯 그는 투입 육 분 만에 놀라운 장면을 선보입니다. 축구화 끈을 묶다 말고 쏜살같이 문전으로 달려가 골을 터뜨렸으며 백구십오 센티미터의 거구에도 완벽한 발 컨트롤로 높은 높이의 볼을 발차기 하듯이 슈팅했는데요. 역동적인 세레머니와 함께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그를 향해 스테파노 피올리 에이씨 밀란 감독은 그는 나이를 먹지 않는다며 극찬을 쏟아냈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보통 선수들이라면 자신의 키를 한참 넘긴 볼은 가슴 트래핑이나 헤딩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반면 즐라탄은 민첩하고 유연한 킥으로 받아낸 것이죠. 이를 두고 이탈리아 현지 언론에선 이브라히모비치는 볼이 위로 넘어갈 때 머리나 가슴을 사용하지 않는다. 태권도 기술을 활용해 발을 쓴다. 태권도 검은 띠가 뭐하러 머리를 쓸까? 라며 그의 남다른 기술에 대해 극찬했습니다. 영국 비비씨에서도 이브라히모비치가 공을 향해 번번이 발붙어 나가는 이유를 태권도로 들며 그가 지금도 조금씩 태권도를 수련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죠. 유럽 축구리그에서 태권도라는 자랑스러운 한국의 전통무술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나오고 있는 셈인데요. 놀랍게도 각종 해외 언론에서 언급한 즐라탄의 태권도 수련은 전부 사실입니다. 즐라탄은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경기 사진을 올리고 태권도 이모티콘을 삽입해 뜻밖의 비결을 암시했죠.
즐라탄의 태권도에 대한 애정은 경기를 위해 이동하는 장면에서도 포착되었는데요. 유명 해외 브랜드들이 즐비한 선수들의 짐더미 사이에서 태권도라는 한글이 적힌 즐라탄의 백팩이 포착된 것입니다. 이를 보고 해외 네티즌들은 태권도의 애정이 진심인가봐, 즐라탄이 쓰는 한국어 가방이 세련되게 느껴지는 건 나뿐이야 등의 반응을 보이는 한편 한국 네티즌들은 우리 집에도 없는 태권도 가방을 외국 선수가 사용한다니 좀 놀랍다 등의 반응을 보였죠. 즐라탄은 아시아계 액션 영화 광이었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브루스리, 재키찬, 제트리 등의 액션 영화를 보며 자라왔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운동을 좋아했던 탓에 태권도와 축구를 동시에 배우게 됐죠. 그는 아버지에게 축구 훈련과 동시에 마샬아츠도 훈련하길 바랐다. 난 마샬아츠 중에서도 태권도를 좋아했고 태권도와 축구를 같은 시기에 연마했다. 라며 과거를 회상했는데요. 심지어는 스웨덴 말메에서 십칠 살에 검은 띠를 딴 즐라탄은 태권도 선수와 축구 선수 사이에서 진로를 고민할 정도로 태권도에 대한 마음이 진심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최종적으로는 축구 선수가 되기로 결정했지만 자신만의 기술을 연마해 태권도와 축구를 접목시켜 태권 축구를 완성해낸 것이었죠. 그는 태권도를 배운 것이 자신의 축구 기술에 도움이 된 것이냐는 질문에 확실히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도움이 됐다. 가능한 일 이라고 대답했는데요. 그도 그런 것이 즐라탄이 잉글랜드전에서 아크로바틱한 태권도 돌려차기 골로 이천십삼 년 푸스카스 어워드 승자를 차지했던 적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어에 서투른 편임에도 태권도 정신을 연마한 즐라탄은 한국은 위대한 역사를 가진 나라다. 한국인들은 매우 근면하다고 일을 많이 한다고 알고 있다. 한국 축구 역시 아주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한다. 지난 월드컵에서도 아주 환상적인 대회를 펼쳤다. 라며 한국에 대한 호감과 애정을 아낌없이 드러냈습니다. 이천십구 년 즐라탄은 미국 리그에서 활약하며 직접 미국 내 태권도장을 찾아 레슨까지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그는 에스엔에스 계정에 어린 선수가 자신의 목까지 뻗는 발차기를 선보이는 영상을 두고 미래라는 글을 함께 올려 화제가 됐습니다. 즐라탄 정도의 스타급 플레이어가 직접 자신이 사부를 자처해 미국 어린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쳐주는 장면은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큰 자극을 줬고 수많은 학부모들이 한국 태권도장을 알아보고 등록하는 열풍을 일으키기도 했죠. 즐라탄의 영향인지에 대한 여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최근 태권도는 해외에서 어린아이들을 위한 좋은 교육 방법이자 가장 공정한 스포츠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미국 현지에선 어린 시절부터 아이들의 예절 교육, 체력 향상에 효과가 좋은 태권도가 한국식 교육의 트렌드로 통하고 있으며 최근 공개된 미국 태권도장의 모습은 유치원, 학교를 떠올릴 정도로 체계적이고 다양한 교육을 제공하는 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 각종 비리와 꼼수가 난무하는 스포츠 종목들 사이에서 태권도는 스포츠 약소국들의 희망이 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에선 보도했는데요. 태권도는 모든 올림픽 종목 중 가장 관대한 종목이며 놀라운 다양성을 보여준다고 전했죠. 실제로 값비싼 장비나 훈련 없이도 모두가 쉽게 접근하고 배울 수 있는 대중 스포츠로서 메달 획득에 번번이 좌절하는 국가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다는 점을 언급한 것입니다. 또 즐라탄의 사례를 통해서 태권도가 베이스가 되었을 때 다른 스포츠 종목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음은 이미 충분히 입증되었다고 할 수 있죠. 전 세계에 태권도 열풍이 불며 가장 좋은 점은 한국식 문화, 한국어가 자연스럽게 해외로 퍼져나간다는 점인데요. 즐라탄 역시 한국과 별다른 접점이 없었음에도 한국어로 태권도를 또박또박 발음하고 한국이라는 국가에 애정을 드러내는가 하면 최근 도쿄올림픽 태권도 종목 경기에서 외국 선수들이 한국어 단어로 감독, 코치와 소통하고 심지어 자신의 검은 띠에 한글을 새겨넣는 모습은 태권도로 한국이 전파될 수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과거 일본의 가라테와 비교되며 실전에선 쓸모가 없다는 무시까지 받았던 태권도는 어느덧 전 세계 어린이들의 좋은 학습 매개체로 활용되며 뛰어난 스타 플레이어까지 진심으로 연마 중인 무술이 된 셈이죠. 이렇게 전 세계를 강타한 태권도의 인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태권도가 해외로 뻗어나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를 통해 한국의 전통문화와 예절 등이 왜곡되거나 다른 국가에 빼앗기지 않고 제대로 전파될 수 있도록 보다 더 높은 관심과 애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